신학기를 앞둔 이월에는 이사를 준비하는 분이 많았었습니다. 그래서 통상 아파트 거래가 늘어나고 가격도 적잖이 올랐던 거죠. 그런데 올해는 좀 다를 것이란 전망이 많습니다. 세 가지 이유를 홍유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서울 강남의 대표적인 재건축 대상 아파트입니다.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가 삼 개월 만에 삼억 원 넘게 떨어진 십칠억 원에 거래됐는데요. 이렇게 하락 중인 서울 아파트 가격, 설 연휴 뒤엔 어떻게 변할까요? 전문가들은 부동산 한파가 당분간 지속될 걸로 진단합니다. 통상 설 이후 이사철이 본격화하면서 주택시장에 온기가 돈 것과 다른 흐름입니다.
단기적으로는 집값이 오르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. 이러한 그 집값의 하향 안정세는 적어도 일, 이 년 정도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.
지난달 서울 아파트 매매량은 천팔백칠십칠 건으로 육 년 만에 최저로 떨어지는 등 이른바 거래 절벽이 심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또 강력한 대출 규제 정책 여파로 지난달 주택담보대출 증가폭은 지난해 말과 비교하면 절반 수준입니다. 이런 가운데 분양 물량이 곧 쏟아집니다. 이, 삼월 분양 예정 물량이 사만 오천 채에 달하는데 특히 서울 등 수도권 아파트가 절반이 넘습니다. 부동산 시장이 숨고르기에 들어가면서 수요자들의 관망세는 더 짙어질 것이란 분석입니다. Channel A News 홍유라입니다.